네, 다음 소식입니다. 의정부시가 권위 내려놓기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부시장 집무실을 줄여 직원들의 공유 공간을 조성한 게 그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네, 의정부시의 도시 디자인 담당관실 류은경 주무관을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저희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부시장의 집무실을 축소해서 직원들의 공유 공간을 조성한 것으로 들었습니다. 어, 이유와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지난 칠월 일일 김동근 시장님이 취임하시면서 민선 팔 기 시정 슬로건은 내 삶을 바꾸는 도시 의정부입니다. 이에 따라 시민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다방면의 정책 변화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변화를 주도하고 또 지원하는 소속 공무원들이 소신 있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현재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러다 보니 조직 문화 개선의 일환으로 그리고 혁신의 필요성을 직원들과 공유하기 위한 부시장님의 결단으로 이런 상징적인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 부시장의 집무실 일부가 직원들의 공유 공간이 됐는데 그 공간의 이름이 차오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기본적으로 소규모 인원을 위한 회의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사실 회의실로만 사용 가능한 건 아니고 미리 예약만 한다면 직원들이 동아리 활동이나 티타임을 갖는 개인적인 모임 장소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차오름이란 이름은 조직문화 개선 워킹그룹에서 직원들이 결정했는데 생각과 정보가 모여 창의성이 차오르는 곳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새로 생긴 차오름에 대해서 직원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차오름은 유리 폴딩 도어와 형태가 바뀌는 모듈 책상이 있습니다. 회의 이용자가 필요에 따라서 자율적으로 공간을 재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신선하다는 반응이 제일 많고요. 그리고 회의실에서 자신이 더 주도적인 역할을 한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소위 공무원스럽지 않은 공간이라 경직되지 않은 분위기도 좋고요.
네, 의정부시의 권위 내려놓기, 공간에만 머물진 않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이번엔 공간 분야에서 주목을 받았지만 저희 워킹그룹은 제도, 문화 분야에서 개선점도 아울러 살펴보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의견을 잘 들으면서 앞으로도 조직원들의 공감을 받는 혁신 방안을 마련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